안녕하세요. 북한 바로가기의 문동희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취업난이라든지 청년 실업 문제가 매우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북한의 직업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는 인터넷 뉴스 데일리엔케이의 박인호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한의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는 북한의 직업은 국가에서 정해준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그렇습니까?
예, 북한에는 원칙상 직업 선택의 자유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제 직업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북한 사회주의 특유의 해석 때문인데요. 이 일을 한다는 것이 자아 실현이라든지 자기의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집단의 이익, 집단의 요구를 달성하는데 봉사하는 개념으로 직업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봉사할지, 무엇에 기여할지 이것은 본인이 정하는 것보다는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조율하고 통제하는 노동당이 하는 것이 낫지 않냐, 이런 발상 때문에 직업 선택의 자유는 없고요. 직업을 배치, 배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북한에서의 직업은 크게 두 가지 갈래가 있습니다. 하나는 간부로 길을 가는 거와 두 번째로는 이제 일반 노동자로 가는 것이 있는데요. 어, 간부의 길을 가는 것은 이제 노동당 간부과에서 어, 그 직장 배치, 직업 배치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출신 성분이 어떤가 <laughs> 이것부터 이제 또 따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과연 뭐 노동당 간부, 뭐 행정, 또 뭐 국가 행정 부문의 또 이 관리직, 뭐 이런 데 있어서 어떤 그 인적 수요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일단 노동당 간부과에서 조사를 한 다음에 또 자기들 생각에 아, 이 사람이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이제 선발해서 거기에 배치를 하는 거고요. 간부의 길을 못 가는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죠. 노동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공장 노동자가 되기도 하고 또 농업 노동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농민, 뭐 협동농장, 농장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노동, 음, 농업 노동자인 거죠. 어쨌든 이제 노동자의 길을 가게 되는데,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정단위인 인민위원회에서 필요한 사람, 필요한 직장 이런 것들을 이제 적절하게 조사를 해서 강제적으로 이제 배치를 하게 됩니다. 직업 선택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황당하고 좀 엽기적인 것이 바로 무리 배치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무리 배치라고 하는 거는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을 한 군데 그냥 몰아서 어, 그 직업, 동일한 직업군에 이제 묶어버리는 건데, 가장 대표적인 게 전역을 앞둔 군인들, 그러니까 전역하는, 만기 제대하는 군인들을 뭐 몇천 명 혹은 많게는 뭐 이만 명, 삼만 명 이렇게 해서 한 군데 이제 몰아버리는 겁니다.
아, 네. 아, 네.
대표적인 사례가 양강도 대홍단군이에요. 그 대홍단군에서 이제 감자가 많이 나는데, 김정일 때부터 이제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감자를 많이 짓자, 감자 농장 대단지를 만들자, 뭐 이런 이제 기치를 걸었어요. 거기는 이제 인구 밀도가 매우 낮은 곳입니다. 백두산 자락 언덕이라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제대하는 군인들을 몇천 명에서 몇만 명 단위로 끊어서 거기다 어, 낸 거예요. 보내버린 거죠. 갔더니 집이 없어요. 간 사람은 집부터, 자기가 살 집부터 만들어야 되고, 예, 당장 뭐 먹을 식량이나 옷 정도만 공급해주고 이제 알아서 거기를 개간해서 너희들이 살아라. 자, 십 년 넘게 군사복무를 하는 군인들을 그 산속 오지에다 몰아놨으니 왜 불만이 없겠습니까? 그래서 또 단체로 결혼시켜주는 사업을 벌이기도 했어요.
네.
남자들만 가서는 정상적인 가정이 안 되니까 또 도시의 처녀들을 모집을 해서 또 거기에 시집을 보내는 일을 또 노동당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북한 그 대중가요 중에 뭐, 어, 도시처녀 시집와요? 뭐 이런 노래도 있곤 한데, 그게 이제 하나의 에, 북한의 이제 그 직업 배치의 상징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그런 무리 배치가 되면 어쨌든 이제 정치 선전을 위해서라도 여러 가지 특혜를 주거나, 예를 들면 뭐 상당한 많은 사람들을 노동당원으로 입당을 시켜주거나, 출신 성분이 이제 상향 조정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특별 공급을 이제 명절 때마다 보내준다든지 이런 특별 관리를 했는데, 구십 년대 이후에는 북한 당국이 이제 그런 데다 돈을 잘 안 쓰니까 돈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무리 배치를 해놓고 책임을 못 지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무리 배치를 또 안 가기 위해서 그 지정된 사람들은 또 뇌물을 써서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고, 거기에 간 사람들 중에서는 또 그 자기가 배치받은 곳을 이탈해서 떠도는 생활을 하기도 하고, 예, 그런 이제 웃지 못할 비극들도 이어졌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선호하는 이런 직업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대기업이라든지 혹은 뭐 외국계 기업이라든지 이런 곳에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데, 북한의 그런 청년들 혹은 북한의 사람들도 이렇게 선호하는 직업이 있거나 직장이 또 혹시 있을까요?
예, 당연히 있죠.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 선호하는 직업이라고 하면 몇 가지 이제 기준이 있어요. 뭐 당연히 첫 번째는 권력이 얼만큼 이제 가까이 갈 수 있느냐 이걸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돈을 잘 벌 수 있느냐, 혹은 국가로부터 특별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 이제 이걸 거고요. 세 번째는 이 거주 지역도 있습니다. 거주 지역도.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네 번째로는 뭐 결혼 같은 걸 고려했을 때 뭐 배우자를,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그 직업 다음에 이제 징검다리식으로 더 좋은 어, 자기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것까지 하면 한 네다섯 가지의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현역 군장교가 굉장히 좋은 어, 대상이었는데 요즘에는 인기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왜냐? 북한 군인들이 오십 대 후반이면 정년을 해요.
음.
전역을 하고 나면 먹고 살 길이 없어요. 전역을 하고 나면 그 국가에서 그게 열심히 좋은 직장을 주진 않거든요. 왜냐면 이미 이제 기성세대라고 해서 당신 이제 얼마 있으면 은퇴하는 거 아니냐. 북한에는 공식적으로 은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육십 대, 육십 세 전후가 되면 이제 은퇴자가 돼가지고, 어, 사회 보장 대상이다 이렇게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출근을 안 해도 되죠. 근데 출근을 안 해도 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직장이 없으면 뭐 한 달에 조금이라도 식량 배급도 안 나오고 그런 게 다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군 장교에 대한 선호도가 많이 이제 감소된 게 있습니다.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전통적인 그 유교 가치관 때문인지 교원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교원 정도면 이제 교양이 있고, 물론 이제 외모나 또 그 부모의 배경이 더 중요하게 남자들은 생각을 하겠죠. 그러나 이제 교원, 그 다음에 또 어, 어떤 문학이나 예술 분야에 종사하는 직업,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근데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군인들은 별로 <laughs> 인기를 남성들한테 끌지는 못하고요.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여성들한테는 외화벌이 기회를 잘 주지 않습니다. 북한이 남녀 차이가 은근히 심한 나라예요. 말만 사회주의지 여전히 봉건주의를 극복을 못합니다. 그래서 중대한 문제, 중대한 분야에서는 대부분 남자들이 다 하는. 쉽게 얘기하면 여자들은 그냥 시장에서 장사나 하거나 아이 돌보거나 이런 주변 변두리가 되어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북한의 어, 권력 랭킹 이백 위 안에 마땅한 여성들이 눈에 안 띕니다. 그리고 더 핵심적으로 가면 이러면 권력 랭킹 한 뭐 삼십에서 오십 위까지 한다? 그럼 여성들이 아예 없습니다. 물론 김경희가 있죠. 근데 김경희야 김정일의 여동생인 거고, 그 사람들이 이제 로얄 패밀리 성골들이니까, 진골, 성골 이렇게 불리는 사람들이니까 가능한 것이고요. 일반 여성들 중에서 그렇게 노동당에서도 정치적으로 어, 보장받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노동당 중앙위원 중에 아직 여성이 없어요.
아.
그런 차이가 이제 여성에 대한 그, 어, 배우자 이런 것에도 이제 영향을 어, 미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모아보면 가장 선호하는 직업은 평양에 있는 회사, 근데 그 회사는 외화벌이를 하는 회사. 외화벌이를 하는 회사인데 그 회사가 소속되어 있는 부서는 노동당의 중심 부서나 인민무력부나 또 김정은이 좋아하는 뭐 국가안전부 이렇게 배경이 든든한 기관에 소속된 페이퍼, 소속 페이퍼를 가지고 있는 회사. 이런 것들이 이제 좋은 직업이다라고 하는 걸로 압축이 되죠. 그래서 이제 앞뒤를 다 잘라내면 요즘에 이제 북한 젊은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또 북한의 그 기성세대 부모들이 제일 좋아하는 직업은 외화벌이 직업이에요. 외화벌이 직업이라고 하는 건 외국에 나갈 가능성도 있고, 또 외국에 나간다는 거 하는 건 어떻게든 외국의 선진 정보나 외화를 손에 쥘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권력에 더 가까이 올라갈 수 있고, 또 그걸 이용해서 다시 또 재테크를 <laughs> 해서 돈을 더 벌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평양에 거주할 수 있고, 뭐 이런 요소 때문에 외화벌이 관련한 직업이 아주 선망의 대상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기가 있는 직업이 있는 반면에 또 인기가 없는 직업도 있을 텐데요. 혹시 인기가 없는 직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인기 있는 것의 반대죠. <laughs> 그러니까 어, 절대로 평양에 갈 가능성이 없는 지방에서도 농촌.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음 직업으로 가는 어떤 징검다리 역할이 전혀 안 되는 것. 그 다음에 권력과 멀어지는 것, 어, 돈 벌기는 힘들고 국가 배급에만 의존해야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기피 직업이에요. 재밌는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제일 인기가 없는 학부는 원자력 학부입니다.
아, 왜 원자력 학부가 인기 없나요?
북한이 국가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하고 국가의 모든 자원을 핵에 두고 있기 때문에 원자력 학부면은 이렇게 굉장히 주가가 많을 것 같죠. 근데 실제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원자력 학부를 졸업하게 되면 원자력, 핵개발 관련된 산업에 배치가 됩니다. 근데 이 분야는 북한 당국이 가장 예민하게 신경 쓰는 보안 분야예요. 기밀을 지키고 싶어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워낙 국제사회가 이제 북한의 핵개발에 대한 반대 논리가 많기 때문에 자기들이 갖고 있는 피해의식 때문에 어떻게든 이걸 숨기고 은폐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 거기에 배치된 사람들은 평생 배치된 곳에서만 살아야 돼요. 여행도 갈 수 없고 외부 그 다른 이제 옆에 시군으로도 이동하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 장사도 할 수 없고 북한 당국이 주는 공식 배급만 가지고 정말 밥만 먹고 살아야 되는. 그래서 원자력 학부를 나오면 이해하기 쉽게 제가 말씀드리면 북한의 핵 기지가 있는 영변 같은 산간 오지에 배치가 돼야 되는 거죠. 문화적 혜택도 없고 또 자식들을 잘 가르칠 만한 교육 여건도 안 되는 그런 곳에 가야 합니다. 그래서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제일 인기가 없는 곳이 원자력학부예요. 그럼 원자력학부는 또 그럼 누가 가느냐? 출신 성분이 좋은 부모를 둔 자제들은 안 가죠. 머리를 써서. 근데 부모가 이제 농민이거나 평범한 노동자인데 자기는 어떻게든 이제 출신 성분이 바뀌는 사다리를 타고 싶은 그런 이제 젊은 인재들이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데가 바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로 보면 이제 북한에서 갖고 있는 직업적 특징이 우리랑은 또 굉장히 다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북한의 직업 선택의 기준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과거에 어, 우리나라에서 뭐 어떤 돈을 많이 주는 직업을 많이 선호했었는데 지금은 물론 이제 돈도 많이 주는 직업을 선호하지만 개인의 어떤 자아 실현에 좀 더 많이 어, 조금 더 집중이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북한과 대한민국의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북한과 우리와의 그 직업에 대한 선호도 차이는 여러 가지 이 차, 삼 차 사회 현상을 또 낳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결혼 배우자.
아,
<laughs> 선호도도 똑같이 달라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십 년대 말까지 북한에서는 이제 결혼 배우자라고 하면 이제 남자가 가져야 될 사회적 지위와 여자가 또 가져야 될 사회적 지위 더하기 뭐 흔한 말로 혼수, 예, <laughs> 이런 게 또 북한 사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자는 일단 군대 갔다 와야 된다, 대학 나와야 된다, 노동당에 입당해야 된다, 정치 간부여야 된다, 뭐 이런 이제 몇 가지가 있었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이 참 그런 면에서 봉건적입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역시 외모. <laughs> 첫째 외모, 두 번째 부모 배경, 세 번째 그 여성의 직업. 근데 이제 직업이 남자보다 높을 필요는 없죠. 높을 필요는 없고 그냥 어, 무시 안 당할 정도의 사무직이라든지 뭐 교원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선호가 되고, 또 혼수. 혼수도 굉장한 문제였어요. 근데 이제 이게 기존의 전통적인 북한의 그 배우자에 대한 어떤 문화의 주요 요인이었는데, 요즘에는 직업 선택의 선호도가 바뀜에 따라서 그런 것도 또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사람이 입당했냐 안 했냐, 또 그 사람 출신 성분이 얼마나 좋냐 안 좋냐, 이런 건 조금은 덜 따지는 실용적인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 대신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그런 수완이나 인맥, 사회적인 어떤 위치가 되나? 이런, 좀 어찌 보면 좀 더 이제 <laughs> 엄정해진 거죠. 이제, 예, 우리 이제 한국의 많은 남성분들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 그런 것들을 북한의 남성분들도 이제 상당수 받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뭐 과대, 과한 이야기는 아닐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북한의 요, 이 배우자에 대한 문화도 직업 선택 관련된 문화의 변화에 따라서 함께 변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트렌드죠.
네. 아까 말씀하신 부분 중에서 궁금한 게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이제 직업 배치를 하는 데 있어서 출신 성분을 매우 따진다고 했었는데, 혹시 그런 출신 성분을 극복하고 자기가 좀 더 더 나은 직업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도 혹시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북한 노동당이 그 출신 성분을 가지고 주민들을 통제하고는 있지만 또 우리가 이렇게 통제한다 대놓고 말하기는 좀 창피한 노릇 아닙니까? 예를 들면 모두의 평등이라고 하는 사회주의를 한다는 그런 노동당이 사람을 이렇게 자기 능력이 아니라 부모의 조건 가지고 차별한다는 건 자기들이 생각해도 좀 창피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때때로 정치 선전용을 위해서 혹은 주민들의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 그런 파격적인 출신 성분의 급상승 이런 게 있습니다.
음.
김일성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아마 정춘실이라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뭐 지금은 이제 할머니입니다. 정춘실 씨는. 그래서 뭐 어, 김일성이 어, 정춘실 동무는 내 딸입니다. 뭐 이런 말도 했다는데요. 사실은 그냥 우리의 그 동장, 통장, 반장 뭐 이런 아, 뭐 동네 이제 우리 아주머니 어머니들이 하시는 것처럼 그냥 인민 반장이었어요. 근데 김일성의 교시를 수첩에 잘 적어가지고 다니면서 자기 인민반원들한테 정말 열심히 봉사했던 게 눈에 띄어가지고 김일성이 픽업을 한 거죠. 그래서 뭐 노동신문에 인터뷰도 나오고 텔레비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영웅이 돼버렸습니다. 이래. 정춘실 씨는 지금 북한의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이에요.
아,
예, 그래서 아주 평범한 농촌의 아주머니가 북한의 육칠백 명밖에 되지 않은 그런 정치 간부들만 들어가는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에 이제 들어갔던 사례가 있고요. 가장 많은 사례는 이제 어떤 스포츠나 예술로 북한에 이제 국외 선양을 했거나 아니면 대남 침투 공작 같은 거에서 어떤 공을 세운 군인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뭐 노력 영웅, 뭐 혹은 공화국 영웅 이런 식의 그런 포상을 받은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출신 성분이 이제 혁명 군중으로 <laughs> 올라가는 거죠. 급상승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은 물론 그 자식들, 후대들까지 어떤 직업 선택이나 여러 가지 사회적 여건에서 이제 우선적인 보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도 잘 알려진 뭐 유도의 계순희 선수, 그다음에 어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여자 마라톤 우승을 했던 정성옥 선수, 이런 사람들도 다 이제 여러 가지 영웅 칭호를 받으면서 평범했던 사람들이 이제 출신 성분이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된 예죠.
뭔가 공부나 혹은 자신의 이런 능력으로 이렇게 되기보다는 약간 정치적인 이유나 혹은 이런 스포츠, 약간 예술 분야 이런 쪽에 약간 국한되었다는 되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역으로 말씀드리면 출신 성분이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런 사람.
예, 예를 들면 사석에서 뭐 최고 지도자에 대해서 불만스러운 표현을 한 것을 옆에서 누가 고자질했거나, 아니면 어, 뭐 국가나 노동당이 제시한 중대한 규율인데 그것을 어기다가 시범 케이스로 <laughs> 걸려가지고 처벌을 받거나, 이러면 이제 하루아침에 예, 뭐 핵심군 중에서 동요군 중으로, 동요계층으로 쭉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럴 경우에는 평양에 살던 사람이 그러면 당연히 이제 평양은 못 가, 예, 추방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추방 당에서도 아주 이제 한직에, 그러니까 돈도 없고 권력도 없고 하는 일도 별로 없는 그러한 곳에 이제 배치받고, 또 그 자식들은 이제 그 <laughs> 출신 성분 가지고 또 아주 불리한 또 인생을 살아야 하는 그런 또 징벌적인 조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인권이라고 하는 것이 생존권 이외에도 다양한 시민사회적 권리가 어, 중요합니다. 북한에는 생존권 이외에도 다양한 시민사회적 권리가 없는 듯 합니다. 이런 북한의 개선을 위해서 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